안녕하십니까. 10월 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신명기 2장입니다. 길어서 제가 앞부분은 설명을 드리고 24절부터 읽겠습니다. 먼저 배경 설명을 드리면은 광야 생활 40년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요단강 동쪽으로 이끄시는데 거기에는 에돔, 모압, 암몬 세 나라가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땅들을 지날 때에 그들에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말라고 그렇게 지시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렇게 했다라는 내용이 1절부터 23절까지의 내용입니다. 24절부터 읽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떠나거라. 그리고 아르논 개울을 건너라. 보아라, 내가 아모리 사람 헤스본 왕 시혼과 그의 땅을 너희의 손에 넘겼으니 싸워서 차지하여라. 오늘 내가 하늘 아래 모든 백성이 너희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게 할 것이니 너희 소문을 듣는 사람마다 떨며 너희 때문에 근심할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좋은 말로 요청하였습니다. 임금님의 땅을 지나가게 하여 주십시오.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벗어나지 아니하고 길로만 따라가겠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이 필요하면 임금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받고 파는 것만 먹고 마실 것이 필요하면 임금님께서 돈을 받고 파는 것만을 마시겠습니다. 다만 걸어서 지나가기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세일 지역에 사는 에서의 자손과 아르 지역에 사는 모압 사람이 우리를 지나가게 하여 주었으니 우리가 요단강 건너 우리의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도록 우리를 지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헤스본 왕 시혼은 우리를 그 땅으로 지나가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오늘처럼 그를 당신들의 손에 넘겨주시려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시고 성질을 거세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보아라, 내가 시혼과 그의 땅을 너에게 주었으니 너는 이제부터 그 땅을 점령하여 유산으로 삼아라 하셨습니다. 시혼이 그의 군대를 이끌고 우리와 싸우려고 야하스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주 우리 하나님이 그를 우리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우리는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온 군대를 쳐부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모든 성읍에서 남자 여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전멸시켰습니다. 오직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물건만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가 아르논 골짜기 끝에 있는 아로엘의 모든 성읍과 아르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을 포함하여 저 멀리 길르앗에 이르기까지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대에서 우리가 빼앗지 못한 성읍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암몬 자손의 땅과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또 우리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 말라고 하신 곳은 어느 곳에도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올라가면서 만난 세 나라 에돔, 모압, 암몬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들을 괴롭히지도 말고 싸우지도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땅들은 각각 에돔은 에서의 후손들에게, 그리고 모압과 암몬은 롯의 후손들에게 주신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들의 조상에게 약속해 주신 땅으로 데려가시려는 것이었지 이스라엘이 욕심껏 영토를 확장하도록 허락해 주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평화롭게 북진했습니다. 반면 하나님은 아모리의 땅은 이스라엘에게 넘겨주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처음부터 아모리 왕 시혼을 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할 수 있다면 평화롭게 그 땅을 지나가려고 했는데 아모리의 왕 시혼 왕이 그들의 선의를 믿지 못하고 전쟁을 일으키는 바람에 모세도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하게 된 것이고 그 전쟁을 통해서 아모리의 땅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모리는 싫어하시고 이스라엘은 편애하셔서 그들의 땅을 빼앗아 이스라엘에게 주셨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그랬다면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온 우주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이스라엘의 부족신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유는 아모리의 죄가 가득 찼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여 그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아모리인들은 심판을 받고 땅을 빼앗긴 것이지 이스라엘이 탐욕 때문에 그들의 땅을 빼앗은 것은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고 가나안 땅까지 데려오셔서 거기에 정착하게 하시는 이유는 그들을 통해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선택을 받은 이유는 모든 민족에게 복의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모세가 알았기에 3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 말라고 하신 곳은 어느 곳에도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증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때에도 이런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남의 것을 취할 힘이 있다고 해서 혹은 그럴 기회가 있다고 해서 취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 있고 허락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줄로 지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빼앗거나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하늘씨앗 교회에 기대하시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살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의 세속적인 세상의 욕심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매일 싸워야 할 영적 싸움이기도 합니다. 이 싸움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를 가나안으로 데려가시는 이유는 세상 모든 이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는, 즉 구원을 얻게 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이 거룩한 여정을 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허락된 것과 허락되지 않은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신 곳은 접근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빼앗지 말라고 하신 것은 빼앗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